지역 연극인들의 연극 쇼케이스 행사가 거리에서 펼쳐지고 방학을 맞은 학생들을 위한 무형문화놀이학교와 코미디 공연도 열립니다. 문화이야기 안준철 기자가 소개합니다.
소극장의 메카 대전 대흥동에서 지역 극단들의 대표 작품을 한자리에서 감상하는 대흥동 쇼케이스가 이번 주말부터 10월까지 열립니다. 극단 홍시의 이별의 말도 없이를 시작으로 매달 마지막 주 토요일에 열리는 중교로 차 없는 거리에서 10여 개씩의 공연이 거리 무대에 오릅니다.
연극 공연을 시민들이 좀 더 편하고 그리고 연극에 대한 친밀감을 갖게 하기 위해서 시도를 했어요.
클래식의 정수를 파고드는 대전시립교향악단의 마스터즈 시리즈. 이번 공연은 베토벤과 브람스, 슈만을 주제로 다니엘 라이스킨의 객원지휘와 바이올린 주자 이경선, 첼리스트 수렌 바그나투니가 협연을 펼칩니다.
특별히 브람스의 더블 협주곡은 바이올린과 첼로와 오케스트라가 한데 어우러지는 제가 흔히 볼 수 없는 그런 아주 멋진 음악이 연주가 될 거고요.
일상에서 되새겨보는 한글의 가치를 주제로 한 코미디 그룹 옹알스의 안녕 우리말이 오는 29일 국립세종도서관에서 열립니다. 대전문화재단은 여름방학을 맞아 학생과 가족을 대상으로 28일부터 다음 달 10일까지 무형문화 놀이학교를 열어 웃다리 농악과 판소리, 불상 조각 등을 교육합니다. 지역음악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제26회 한밭신인음악회에는 7명의 신진 아티스트들이 참가해 오는 31일 대전 예술의 전당에서 기량과 재주를 뽐내는 곡들을 선보입니다. MBC 뉴스 안준철입니다.